안녕하세요. 우리 지난주 숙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 받침 니은 배웠어요. 니은, 은 하고 말할 때 혀가 위 이빨 뒤로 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표시했지요. 니은, 은. 자, 이 부분 잘 기억하면서 같이 말해 봅시다. 간, 건, 곤, 군, 근, 긴. 난, 넌, 논, 눈, 는, 닌. 단, 던, 돈, 둔, 든, 딘. 란, 런, 론, 룬, 른, 린. 만, 먼, 몬, 문, 문, 민. 반, 번, 본, 분, 분, 빈. 산, 선, 손, 순, 승, 신. 안, 언, 온, 운, 은, 인. 잔, 전, 존, 준, 즌, 진. 찬, 천, 촌, 춘, 춘, 친. 칸, 컨, 콘, 쿤, 큰, 킨. 탄, 턴, 톤, 툰, 튼, 틴. 판, 펀, 폰, 푼, 픈, 핀. 한, 헌, 혼, 훈, 흔, 흰. 빠진 받침 넣기. 치, 구, 친구. 자, 저, 거, 자, 전, 거. 바지, 반지. 다추, 단추. 리모커, 리모컨. 마두, 만두. 사, 산. 거저지, 건, 전, 지. 부수, 분수. 무, 문. 소, 손. 여, 연. 시무, 신문.
낱말 찾기. 난로, 난로, 난로. 단지, 단지, 단지. 기린, 기린, 기린. 우산, 우산, 우산. 단추, 단추, 단추. 친구, 친구, 친구. 리본, 리본, 리본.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인어, 인어, 인어. 건전지, 건전지, 건전지. 문어, 문어, 문어. 만두, 만두, 만두. 언니, 언니, 언니. 주전자, 주전자, 주전자. 분수, 분수, 분수. 리모컨, 리모컨, 리모컨. 라면, 라면, 라면. 신문, 신문, 신문. 낱말 쓰기. 신, 문, 신문. 문, 어, 문, 어.
건, 전, 지, 건전지. 자, 전, 거, 자전거. 인, 어, 인, 어. 친, 구, 친구. 우, 산, 우산. 리, 모, 컨, 리모컨. 만, 두, 만두. 언, 니, 언니. 돈, 돈. 산, 산. 손, 손. 눈, 눈. 문, 문. 연, 연. 자, 숙제를 다 봤네요. 이번 주에는 그동안에 배웠던 받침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름을 쓰세요. 선생님이 불러주는 말을 잘 듣고 동그라미 해보세요. 1번 감, 감. 2번 풀, 풀. 3번 근, 근. 4번 홈, 홈.
5번 팔, 팔. 6번 밤, 밤. 7번 성, 성. 8번 상, 상. 9번 곰, 곰. 10번 준, 준. 11번 콩, 콩. 12번 탈, 탈. 듣고 쓰기. 1번 고양이, 고양이. 고, 양, 이. 2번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3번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4번 주전자, 주전자. 주전자. 5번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6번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
7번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8번 건전지, 건전지. 건전지. 9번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10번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이름을 쓰세요. 듣고 동그라미 하세요. 1번 거울, 거울. 2번 사슴, 사슴. 3번 부엉이, 부엉이. 4번 반지, 반지. 5번 바늘, 바늘. 6번 콩, 콩. 7번 곰, 곰. 8번 벌, 벌. 9번 신문, 신문. 10번 송아지, 송아지.
11번 그림자, 그림자. 12번 눈, 눈. 13번 브로콜리, 브로콜리. 14번 상어, 상어. 15번 청소기, 청소기. 16번 분수, 분수. 17번 인어, 인어. 18번 남자, 남자. 19번 어항, 어항. 20번 놀이터, 놀이터. 이름을 씁니다. 자, 빠진 받침을 넣어 봅시다. 바, 방, 바, 밤, 바, 발, 무, 물, 무, 문, 기, 김, 가, 감, 고, 공, 고, 곰, 코, 콩, 소, 손, 사, 삼, 사, 산, 서, 섬, 서, 성, 추, 춤, 파, 팔, 부, 불, 버, 벌, 벼, 별, 도, 돈, 다, 달, 마, 말, 야, 양, 누, 눈. 이름을 씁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배웠던 낱말 말고 몇 가지를 더 배워보겠습니다. 장난감. 글자를 찾아볼까요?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 선물, 선물, 선물. 저금통, 저금통, 저금통. 눈사람, 눈사람, 눈사람. 양말, 양말, 양말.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신호등, 신호등, 신호등. 미끄럼틀, 미끄럼틀, 미끄럼틀. 솜사탕, 솜사탕, 솜사탕. 창문, 창문, 창문. 필통, 필통, 필통. 연필, 연필, 연필. 손전등, 손전등, 손전등. 선풍기, 선풍기, 선풍기. 신발, 신발, 신발. 안경, 안경, 안경. 자, 이렇게 새로운 낱말을 몇 가지 더 배우면서 지난번까지 배웠던 받침 글자들을 다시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